자, 그럼 바로 어, 두 번째 찬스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평화팀 먼저 한번 가보시죠.
네!
보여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제가 볼 때 평화팀이 그래도 여기서 한 이 점 정도 따줘야 방송이 좀 쫄깃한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키 차이로 봤을 때는 팀장님이 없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어. 자, 업히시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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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한 바퀴 돌고. 자, 출발!
조금 오른쪽으로, 조금 오른쪽으로 약간 각도를 틀어줘요. 아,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좀만 더. 앞으로 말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지피에스 고장났어. 고장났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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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 더 떨어졌다. 아, 잠깐만, 이거.
아이, 진짜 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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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한 바퀴 돌고. 자, 출발!
직진, 직진. 왼쪽으로 조금, 아, 오른쪽으로 조금 틀어. 오른쪽으로 몸 조금 틀어. 아, 됐어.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오른쪽 오 센티미터 더. <laughs> 직진, 직진. 조금 몸 숙여줘.
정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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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해.
인간자다, 인간자.
정확해.
아, 잠시만. <laughs> 앞으로 진짜 오 센티미터만 더.
오 센티미터.
어. 좀만 숙여줘. 오른쪽으로 좀만 몸 틀어줘. 어, 잠시만.
인형 뽑기 같아.
어.
야, 둘이 왜 이렇게 로맨스 같냐?
지금.
지금이야?
어.
진짜로?
어. 지금.
지금이야?
어.
진짜로?
어.
어!
아, 진짜 아니지, 저거는.
와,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아니 근데 보니까 현숙 씨랑 민석 씨는 굉장히 팀워크가 좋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원래 좀 되게 원래 조종을 좀 당하시는 분처럼 굉장히 좀 익숙해 보였거든요.
음.
예, 두 분 관계가 원래 친분이 있는 관계인가요?
네, 예상하시는 <laughs> 바로
오, 오.
예상?
삼 년 지난 연인입니다.
와.
어떡해. 진짜로? 어떡해.
남남북녀요. 남남북녀.
우리 입으로 말하기 그런. 내가 해볼게.
저희가 그 러브 스토리는 조금 있다가 어, 필요한 순간에 어, 들어보도록 하고, 자, 그럼 우정팀 어, 대표 나와주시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다.
안 돼, 안 돼.
왜 무서워? <laughs>
혁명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와, 마마님이 날려 너무 무겁습니다.
다 제가 흔들립니다.
미안합니다.
자, 한 바퀴 도시고요.
어?
도는 거 맞습니까? 뭐 하는 겁니까?
그렇게 힘이 없어서 같습니까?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아니, 아니, 왼쪽, 왼쪽.
동무 정신 차리라요.
자, 가시죠.
직진 오른발부터.
네.
하나, 하나, 하나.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왼발.
네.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오른발,
네, 여러분들은 지금 아기의 걸음마를 <laughs> 보고 계십니다.
오른발을 앞으로.
앞으로?
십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인가?
그거 언제 끝나? 언제 끝나?
어, 다리가 떨려요.
조금만 숙여주시라고. 자, 동무 갑니다. 동무 갑니다.
이야!
오, 축하드립니다. 예. 자, 이렇게 또 어, 게임을 우정팀이 성공을 했고요. 더블 스코어 찬스권을 쟁취한 팀은 바로 우정팀이고요. 자, 그럼 바로 또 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문제, 문제.
두 번째 문제 주시죠. 원산 앞바다에는 깎아지른 절벽과 기암괴석이 만든 명승지가 있습니다. 남쪽의 금강산의 견줄 만큼 아름답다고 해서 붙은 영상 속 이곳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금강산? 아, 우리 어떻게 이러지 말자. 우리 이러면 평화!
평화! 해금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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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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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야, 진짜, 진짜 맞았어, 맞았어. 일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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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점. 감사합니다.
평화 첫 득점.
부럽다.
평화팀이 일 점 획득하고 너무 좋아해가지고 점수 땄을 때 그 기분을 좀 아시겠죠?
아,
네.
아, 넘기는 기분이 좋네요.
분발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이번에는 최종 라운드니까 저희가 세 팀이 동시에 출전을 해서 먼저 맞추는 팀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먼저 맞추. 속도, 속도 싸움이야, 속도 싸움. 속도와 정확도.
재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팀장 세 분이 나오셔가지고 오리지널 비석 던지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팀장님 나와주시죠.
화이팅!
원하영, 원하영,
가시야, 가시야, 전희정,
전희정,
가시야, 가시야.
자, 평화팀부터 다시 어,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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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좀 던져봤나 봐잉.
와, 잘한다. 와, 잘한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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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예.
와.
아니, 왜 이렇게 잘 던져?
소질 있다.
뭐야, 왜 잘해?
그러니까.
좋습니다. 자, 우정팀 가시죠.
가시죠.
자, 미래팀.
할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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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자, 이렇게 해서 평화팀이 더블 찬스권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좀 던져봤나 봐요.
그런가 봐요.
<laughs> 조심해야겠다.
팀장이잖아요.
네.
지금 평화팀이 더블 스코어 찬스권을 가져갔는데 과연 이거를 획득할 수 있을지 마지막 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하나에 어, 이 라운드 깃발의 주인공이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라운드 마지막 퀴즈 영상 주시죠. 해금강에는 동물이나 사물을 닮은 바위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위는 코끼리 바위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보시는 이 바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죄송합니다. 평화가 빨랐어요. 평화가 빨랐어요.
저거, 저거 뭐지?
근데 뭔데 그래서?
자, 평화팀 정답은?
근데 뭐야?
정답은?
두, 두꺼비.
두꺼비 바위?
이건 땡이다. 아.
미래팀.
악어바위.
바보?
우정, 우정.
바보 아니야?
자, 우정팀.
원숭이 바위.
원숭이. 어, 원숭이. 어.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정답을 몰랐네. 어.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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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평화팀.
쥐바위.
왜 쥐바위죠?
쥐처럼 생겨가지고.
어, 좀 쥐 같긴 해. 좀 쥐 같아.
우와! 야, 뭐야, 뭐야! 우와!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진짜? 진짜였어? 진짜였어.
오!
미쳤어.
정답입니다.
우와.
이럴 수가.
정답은 쥐바위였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와, 극적으로 극적으로 예.
와, 와.
원상 퀴즈 어, 이 라운드의 깃발을 가져갈 팀은 바로 평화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자, 어느덧 대장정의 반환점 삼 라운드의 찬스 게임은요, 제기차기입니다.
오, 좋다. 와. 봤어, 봤어, 봤어. 썼어, 썼어.
스쳤대.
오케이. 오케이.
에이스, 에이스.
우리 에이스예요.